하나님 말씀 민수기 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합니다. 민수기 이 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게 대하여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다 쫓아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게 하고 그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케 하라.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 아들들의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가 명하신 것을 쫓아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이십오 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와서 봉사 일할 것이요
오십 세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하리라.
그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모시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아멘. 아멘. 따라합시다. 최우선순위 정결케 하라. 아멘. 레위인이 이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앞에 뭐하죠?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지요. 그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려면 성소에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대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씩 어디 들어가죠? 지성소에 들어가요. 그런데 성소에 들어가거나 지성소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제사를 지내거나 모든 일을 할 때 우선순위가 뭐예요? 자기 자신이 정결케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 자, 성경을 보시죠. 이십일 절에 보니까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고 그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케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최우선순위가 뭐다? 정결케 하는 거예요.
만약에 정결케 하지 아니하고 성소에 들어간다. 어떤 일이 벌어지죠? 죽습니다. 그걸로 그 생명은 끝나는 거예요. 만약에 제사장이 자기 자신을 정결케 하지 아니하고 제사를 지냈다. 어떤 일이 벌어지죠? 예, 제사장도 죽고 제물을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도 제사가 열납되지 않으니까 끝나고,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지성소에 들어가죠. 칠월 십일 날. 그런데 만약에 제 대제사장이 죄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나요? 죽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알아야 할 것은 죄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께 나가면 죽는 거예요. 아멘. 이게 성경의 지속적인 얘기예요. 지속적인 얘기. 근데 오늘 그 사고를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냐? 없다는 거예요. 죄를 아주 우습게 여겨요. 따라합시다. 죄는 사망, 지옥. 죄는 사망과 지옥이에요. 다른 것으로는 해결이 안 돼요. 여러분, 이게 구약의 얘기냐? 신약에도 동일해요. 자, 예수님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제자들을 훈련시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두고 떠나가실 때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가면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줄 건데 그 성령을 받기 전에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 성령을 받기 전이다. 그게 성령을 받은 후에 떠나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정결케 된 후에 떠나라 이 말이에요. 성령 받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죄가 해결돼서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이 뭐냐? 죄가 해결됐다 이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죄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간다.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여전히 죄의 노예예요. 여전히 사단의 손에 잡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교회들이 죄에 대해서 다루지 아니하고 죄를 말하지 아니하고 죄와의 싸움을 하지 않으니까 교회가 문을 닫는 거예요. 왜? 사단이 교회 문 닫는 놈이 누구예요? 왜 사단이 문을 닫아요? 목사도 성도도 죄에 잡혀 있다 이 말이에요. 사단의 손아귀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 닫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 문은 누가 닫았어요? 누가 닫았어요? 교회 문은 누가 닫았냐고요? 나는 안 닫았어요? 누가 닫았어요? 교회 문은 사단이 닫은 거예요. 사단이 교회 문을 닫는 사람을 쥐고 그 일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 문을 닫고 나서 사람들은 온갖 핑계를 다 대요. 이래서 저래서 마귀가 준 핑계거리죠. 여러분, 조금 있으면 여러분이 한국교회 실상을 적나라하게 볼 거예요. 제가 순복음교단에 있을 때 우리 지방에가 교회가 백이십 개인데 성도가 하나도 없는 교회가 약 삼십 개 정도 돼요. 성도가 한 명, 두 명 있는 교회들, 그렇게 한 열 명 미만의 교회들이 거의 칠십 퍼센트예요. 백 명 넘는 교회는 백이십 개 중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요. 없어요. 침례교회 와보니까 침례교도 별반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간판만 있지 실제로는 사람이 없어요. 통계적으로 일 년에 한국의 교회가 이천삼백 개가 문을 닫아요. 근데 과거에도 교회가 개척했다가 이천삼백 개 정도 문을 닫았어요. 그런데 개척되는 교회가 닫는 교회보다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개척하는 교회가 없어요. 제가 지방회장 할 때만 해도 일 년이면 교회가 다섯 개씩 여섯 개씩 개척을 했어요. 많이 할 때는 열 개씩 하고. 근데 지금은 십 년이 가도 한두 개도 안 해요.
그게 나는 한국교회가 끝이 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무가 죽은 나무는 산 나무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새순이 돋아나는 거 보면 알 수 있어요. 근데 죽은 나무는 새순이 돋아나지 않아요. 개척교회가 돼야, 개척교회가 계속 일어나야 그 민족의 교회가 사는 거예요. 근데 개척교회는 안 되고 교회가 문을 닫는다. 이미 끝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린아이들이 교회에서 복음을 듣고 그들이 믿음 안에 자라야 그들이 일꾼이 되고 기둥이 되는 거예요. 근데 교회마다 어린아이가 없어요. 비참한 것은요, 제가 지방에 보니까 백이십 개 교회 중에서 주일학교 있는 교회가 열 교회 정도밖에 안 돼요. 주일학교 자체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예수 믿고 처음 들어왔을 때 우리 교회도 개척할 때 어른은 없어도 애들은 있었어요. 그게 희망이에요. 근데 애들이 없어요 지금. 여러분, 왜 그러느냐? 죄를 간과해서 그래. 죄를 허용해서 그래. 아멘. 성경에 분명히 말했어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 것이다 이 말이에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 것. 그러니까 여러분 확실하게 이해하셔야 돼. 여러분과 죄가 죄가 해결되지 않았으면 몸은 교회에 나와서 찬송 부르지만 소유는 마귀 것이야. 이거 인정하지 않으면 그것이 들통나는 날 여러분이 후회해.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니까 난 하나님의 자녀도 아니요. 죄가 없어야 돼요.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였나니. 그러니까 내가 마귀에게 속했나 안 속했나는 두 가지로 구별해야 돼. 하나는 죄가 있느냐. 그러면 죄가 없다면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 그게 보증서요. 그게 보증서. 아, 내가 이렇게 막 열심히 하나님 앞에 일하니까 주님이 알아주지 않겠느냐. 아니요, 주님은 죄 없는 자만 알아줘. 죄 있는 자는 알아줄 수가 없어. 아멘. 제가 이렇게 죄에 대해서 안타깝게 말해도 제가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성경은 초지일관 죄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아멘. 초지일관 죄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 우선순위가 뭐냐? 정결케 한 후. 그러니까 오늘 목사들도 성도들도 어떤 일을 할 때 정결케 된 후에 일을 해야 하나님이 도와주시거든. 성령으로 충만해야 역사가 일어나거든. 그래야 마귀를 이기거든. 근데 육신에 젖어들어서 죄에 꽉 쩔어들어서 죄에 쩔어들은지도 모르고 육신에 쩔어들은지도 모르고 나가서 하나님을 하려고 해봐요. 안 되지요. 삼손이 머리가 잘린 후에 내가 일어나서 힘을 한번 내보리라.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이미 마귀에게 잡혔는데. 아멘. 마귀에게 잡혔는데 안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설린교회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의 우선순위가 정결케 한 후, 죄 해결한 후요. 아멘. 그러니까 기도도 언제 해야 돼? 정결케 한 후. 아멘. 그러니까 기도할 때 가장 먼저 뭐 해야 돼? 회개해야 돼. 여러분들 죄인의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 안 들어? 안 듣는다고 성경에 기록돼 있어. 금식해서 되는 게 아니야. 철야해서 되는 게 아니야. 작정기도해서 되는 게 아니야. 죄가 없어야 돼. 아멘. 그러니까 작정기도 하려면 죄 회개 작정기도로 하세요. 금식하려면 회개 금식기도로 하십시오. 철야하려면 회개 철야기도로 하십시오. 아멘. 그러니까 회, 죄가 해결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과는 어떤 거래도 이루어지지 않아. 그래서 인간 스스로 죄를 해결할 수 없기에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죽여서 해결해 놓고 예수 안으로 들어와. 예수 믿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죄 사함 받아. 죄 해결 받아. 여러분, 예수 믿으라는 것은 종교를 하나 더 가지라는 얘기가 아니야. 죄 해결 받으라는 거야. 근데 오늘 예수 믿으면서도 마구잡이로 죄 짓고 자기 욕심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잖아요. 따라합시다. 불순종은 죄야. 그러니까 여러분 어디 가든지 어디 가든지 거역하거나 덤벼들거나 불순종하지 마. 아멘. 그건 안 되는 거야. 그건 안 되는 거야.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이 시키는 대로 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뭐냐? 교회에 와서 목사님 말씀 듣고, 아멘. 예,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회에 들어올 때 나는 담임 목사가 시키는 대로 해야 되겠다, 그게 신앙생활이다, 이 전제를 가지고 들어와야 돼. 근데 아무리 말해도 담임 목사가 말해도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갈 길이 따로 있다고 자기 길 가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이 자기는 아, 나는 내 생각이 있어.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나는 담임 목사 생각에 동조하지 않아. 똑똑한 것 같지만 사실은 죽는 길입니다. 죽는 길이에요. 우리 교회 초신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래된 사람들하고 같이 얘기하고 대화 나누고, 어떻게 목사님하고 그렇게 오래 있었는데 전혀 생각이 같질 않아요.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목사님 그거 아세요? 알지. 내가 등신이 아닌데. 그래도 어느 날 생각을 맞춰서 함께 살 날이 올까 하고 기대하고 소리 질러 보는데 어느 날인가 될런지 난 모르겠어요. 똑똑한 것 같은데 그건 바보야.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 들으십시오. 순종하십시오. 아멘. 순종하세요. 아멘. 여러분, 사무엘상 십오 장에 뭐라고 그랬냐면, 불순종은 여러분들 우상 숭배하고 같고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불순종은 우상 숭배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순종하시기 바래요. 근데 사람들이 불순종하고 자기 고집대로 하고도 자기는 의로운 줄 알잖아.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마음 가지게 하는 놈이 누구냐? 마귀야. 철저하게 속은 거야. 근데 속은지를 몰라요. 속은지를 몰라요. 왜 속은지를 모르냐? 속았기 때문에 속은지를 모르는 거예요. 속았기 때문에 속은지를 모르.
여러분, 속으면 안 돼요. 아멘. 모든 것의 우선순위가 뭐요? 정결이요. 죄 없이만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무엇을 하든지, 그러니까 헌금을 할 때도 먼저 정결한 손으로 헌금을 해야 돼. 그래서 자기를 돌아봐야 돼. 아멘. 성찬에 떡을 먹고 잔을 마실 때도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돼. 아멘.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돼. 기도할 때도 먼저 정결한 후에. 아멘. 천국도 누가 가느냐? 정결한 자만 가. 그러면 오늘 죽으면 내가 천국 가야 되는데 정결하지 않으면 가요, 못 가요? 아니요. 여러분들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목회 힘들게 했다고? 아니요. 그거 가지고 주님은 인정하지 않아. 정결해야 돼. 아멘. 정결해야 돼. 정결해야 된다니까. 어떤 사람들은 내가 목사니까 사모니까 천국 가는 줄 알아요. 그렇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다면 얼마나 좋아? 그렇다면 나는 천국 가는 사람이요. 이 딱지를 막 목표를 목에 패를 해가 달고 다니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권사, 안수집사, 장로 아니에요. 죄 없는 자. 죄 없는 자. 아멘. 죄 있으면 그는 마귀에게 속한 자예요. 아멘. 그 마귀에게서 나오려고 누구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 거예요. 마귀에서 나오는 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죄에서 나오는 거야. 죄에서 나오는 거야. 근데 내가 죄를 졌느냐 안 졌느냐, 내가 마귀에 속했느냐 안 속했느냐, 그걸 보는 눈이 성경이라 이 말이에요. 그렇게 제가 성경을 보니까 주일 하나만 가져도 지옥 가는데 다 걸린 거예요. 아이들은 엄마 아버지한테 덤벼든 거, 엄마 아버지 거역한 거, 그거 한 가지만 가져도 지옥 가는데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예, 남편들은 성경에 남편은 이렇게 살아야 돼 했는데 그렇게 안 살았으면, 예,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따져보니까 인간관계를 하나하나 다 따져서 성경대로 딱 비춰보면 천국 갈 사람이 별로 없어. 없다니까. 주일 하나만 딱 가져도 지옥 가는데 충분해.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 그걸 모르고 자기는 천국 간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래서 제가 성경의 인물들을 보니까 천국 갈 사람들은요, 자기가 진짜 천국 갈 준비되고 천국 갈 사람들은요, 막 벌벌 떨어요. 지옥 갈까봐. 행여나 내가 지옥 가면 어떡하나 막 벌벌 떨어요. 그래서 말씀 밖에 나가보지 않으려고 노아도 백 년 동안 방주 짓는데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에녹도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아멘. 동행했다 이 말은 뭐냐면 말씀 밖에 안 나갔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십니까? 막 말씀 밖에 나갈까 봐 벌벌 떠는 거예요. 다 바울도 그랬잖아요. 다윗도 그랬잖아요. 여러분, 다윗은 얼마나 그가 영적으로 깨어있느냐. 죄 졌을 때 나는 왕 안 해도 괜찮아요. 나는 무슨 망신을 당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성령만 거두지 말아주세요. 그런데 사울은 뭐라고 그랬어요? 나를 좀 백성들 장로들 앞에 체면 좀 세워주세요. 망신 안 떨게. 지금 하나님께 버림받는데 장로가 무슨 관계 있어요? 백성이 무슨 관계 있어요? 사울은 왜 버림받았느냐? 사람을 두려워했어요. 성경에 나와요. 사람을 두려워해서 사람 비유 맞추다가 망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 두려워하지 마. 아멘. 사람 두려워하지 마. 죽을까 봐 두려워하지 마. 단 한 가지 두려워할 것은 지옥 갈까 봐 두려워해야 돼. 아멘. 이해하십니까? 그런데 지옥 갈 사람은 자기가 천국 간다는 확신을 가지고 나는 천국 간다고 사단에게 속아서 헛다리 짚고 다녀요. 여러분, 성경의 말씀대로라면 어저께 천국 갈 사람이 오늘 죄지면 지옥 가. 어저께까지 의인은 아무 소용이 없어. 어저께까지 죄져서 지옥 갈 사람이 오늘 회개해서 죄 없이 안 받으면 어저께까지 죄가 의미가 없어. 여러분들, 정결케 되는 게 우선순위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요. 여러분, 변희수 목사가 여러분을 속일 수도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있어. 속일 수 있어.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나를 속이나 안 속이나 저가 지금 하는 말이 진짜 성경에 근거한 건지 안 근거한 거지 여러분 확인해야 돼. 나는 책을 왜 이렇게 많이 샀냐면 책이 새로 나오면 궁금해서 못 견디겠어. 저게 무슨 내용인지를.
그래서 사다 사서 읽다 보니까 어떤 때는 책 사가지고 실망도 하고 절망도 하고, 어떤 때는 야 진짜 책 멋있는 거 샀다 그래 그래 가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궁금해서 못 견디겠어요. 궁금해서. 아니 변희수 목사 설교하면 저 사람이 지금 설교하는 게 성경적인가, 저거 믿고 내가 따라가도 천국 갈 수 있는 것인가 궁금해서라도 성경을 읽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궁금해서라도 읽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우리 김진구 집사님 궁금했죠? 김진구 집사님은 궁금하니까 설교 속 설교 중에도 여러 번 질문하셨죠. 아마 제가 보니까 한때는 성경을 거의 성경 읽는 걸 생활을 하고 사신 것 같은데 그때는 나하고 따지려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네, 따지려고. 네, 따지려고. 네, 지금, 지금은 안 따지시더라고. 여러분, 웃을 얘기 아니에요. 웃을 얘기 아니에요. 따라합시다. 우선순위는 정결이야. 거룩이야. 일이 중요한 게 아니야. 거룩이 중요해. 근데 나는 오늘 하나님 일하는 사람이 하나님 일하면서 죄 짓는다 이 말이에요. 부엌에 밥하면서 성질 내고 부딪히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그리고 아 내가 그래도 부엌에서 고생했으니까 하나님이 상 주겠지. 벼락 안 맞는 게 다행이야. 무슨 상이야. 여러분, 죄와 하나님 싸워서 이기세요. 죄를 보는 눈이 열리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절대로 죄 짓지 마. 모든 것 행동 우선순위가 거룩이야. 아멘. 내가 아무리 별짓 다 해도 오늘 주님 오신다 그러면 더러운 자 못 가. 정결한 자 가. 언제 숨통 끊는지 모르잖아. 아멘. 그렇게 정결하게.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이 정결해야 천국 간다는 확실한 지식을 심어놓고 그 지식에 근거해서 회개하게 하기 위해서 회개시켜서 데려가 달라는 거예요. 나는 주님 앞에 꼭 회개할 길을 주시라는 거예요. 죽기 전에 회개할 길을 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죽는 일 좀 막아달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소원 헌금 드리면서 우리 성도들 회개할 기회 달라고, 한 심령도 지옥 가지 않게 달라고 애원하는 거예요. 왜? 그게 목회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 손에서 나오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세웠는데, 그러려면 먼저 정결한 후에, 죄가 해결된 후에 제사도 지내고 성소서 들어가서 섬기기도 하고 번제단에서 제물도 드리고 지성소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정결케 되지 않은 자는 현장에서 즉사하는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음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약 이스라엘 백성의 얘기가 아니고 지금 나에 대한 얘기요 우리에 대한 말씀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결케 된 후에 모든 것이 가능함을 알게 하옵소서. 정결케 된 증거는 성령 충만임도 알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거룩한 주일 승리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오늘 하나님 성동은 전도주일인데 하나님 예비된 영혼들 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귀한 것을 물질로 대접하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가 받으시고 하나님 힘쓰고 애쓰고 드리는 손길 위에 축복하시고 기록된 기도 제목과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가 일하심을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거룩하게 함을 입는 주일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